안녕하세요, 리가입니다. 드디어 롤토체스 시즌4입니다. 이번 판은 달빛과 나무정령으로 주로 가는 덱입니다. 이번 판은 싸움꾼 시너지 메인으로 나왔네요. 신선한 마오카이가 춤을 춥니다.
어떻게 국수만도 못한 공격이.
냉기의 매력에 빠져보시지.
상대는 4명이네요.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역시 싸움꾼은 여전히 초반에 강한 것 같군요. 계속해서 달빛 챔피언을 챙겨줍니다. 달빛 시너지를 활성해주고, 달빛 시너지는 쉽게 말하면 챔피언을 진화시키는 시너지죠. 아이템이 껴져 있는 다이애나가 진화합니다. 가지고 있는 템을 요우무와 루덴을 만들어서 사일러스를 암살자로 변경해서 메인 딜러로 만들어줍니다. 상대방도 달빛인데 아펠리오스가 메인 딜러인 것 같군요.
파워차! 수성체리구나.
드디어 달빛 챔피언 3명 다 이성이 되었군요.
다 먹어주지.
이제 아이템이 많은 사일러스가 3성이 됩니다. 이게 바로 초반러쉬 달빛 시너지의 진가죠.
애송이. 다 먹어주지.
탐켄치가 3성이 됐군요. 일단 시너지 때문에 킵해두겠습니다. 탐켄치를 도적장갑을 줍니다. 슬슬 달빛이 유통기한이 오니 나무정령 애쉬를 넣어줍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냉기의 매력에 빠져보시지.
뭔가 이 암살자 덱이 걸릴 것 같군요. 마중을 나갑시다.
Nice.
가갑을 챙겨주고 삼성 신선한 마오카이한테 줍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ダメだね、ダメよ、ダメなのよ。あんたが好きで好きすぎて。
No, God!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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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슬슬 힘들어지는 게 보이는군요. 밑에 깔맞춤으로 삼성 방해작이 보이네요. 오, 삼성 쉴드 베이가는 엄두가 안 나네요. 그래도 초반에 18연승으로 라이프를 챙겨서 다행이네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 정령애쉬 삼성이 되었군요. 기대해봐도 되나요? 그래도 털리는군요. 삼성 눈을 만들고 최종 대결에 진행합니다.
잠들 시간.
초반 연승 덕분에 버티면서 2등을 하긴 했네요. 삼성 베이가는 달빛 조합으로는 엄두가 안 나네요. 다음 판 달빛시너지 4성 리산드라 판입니다. 이 판은 나무 정령 메인 시너지로 헤카림이 떴습니다. 사일 삼성과 아펠리오스 삼성을 만들어줍니다.
더 멀리 조준하게 해줄게.
이제 아이템이 제일 많은 리산드라가 4성이 됩니다. 확실히 이 판은 싸움꾼이 아니라서 탱킹력이 많이 아쉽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일러스와 아펠리오스가 뭔가 시너지 조합이 더 좋게 만들 수 있어서 달빛을 가실 거면 무조건 사일러스와 아펠리오스를 추천합니다.